에메랄더스 MX 이오공팔 PE-H 모델입니다. 역시 회전소음도 굉장히 좀 많고요. 릴링이 아주 무겁습니다. 빡빡하네요. 네, 역시 모델도 내부 상태가 많이 안 좋습니다. 지금 기어 부분도 지금 그리스 완전 경화되어 있고요. 지금 피니언 기어 뒤에 베어링인데 지금 녹이 굉장히 많이 피운 걸로 볼 수가 있습니다. 네, 지금 이 부분은요, 이제 본체 웜 기어 부분인데 지금 녹이 굉장히 많이 난 걸 볼 수 있죠. 지금 이게 아주 부드럽게 돌아야 되는데 이 부분이 지금 현재 거의 고착되다시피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돌려보면 거의 안 돌고 아주 빡빡한 상태거든요. 그래서 릴이 지금 굉장히 무겁게 돌고 있는 건데 지금 이 부분이 지금 고착이 되고 굉장히 빠지지가 않습니다. 제가 한번 요거 한번 빼보고요. 안 되면 다른 방법으로 그래서 좀 제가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어, 세척 작업도 완료했고 이제 고착된 베어링도 다 제거를 했습니다. 지금 드라이브 기어인데 부식이 상당히 심합니다. 지금 염분에 대한 부식이거든요. 상당히 심하고 피니언 기어 역시 부식에 대한 좀 스크래치도 있고 지금 부식도 좀, 좀 있습니다. 베어링은 총 네 군데입니다. 아, 염분에 의한 고착된 부분 두 군데 있고요. 요것도 핸들 우측요. 소리가 많이 나요. 그리고 핸들 좌측 돌려보면 소리가 많이 나고요. 그래서 베어링은 총 네 군데 불량입니다. 이것도 교환하고도 진행하겠습니다. 네, 작업 완료됐습니다. 네, 지금 회전은 굉장히 좀 좋아졌죠. 뭐 아주 부드럽게 잘 돌아가는데 약간 진동이랑 소음이 좀 있습니다. 그건 이제 기어 자체가 마모가 워낙 심하다 보니까 거기에 따른 어떤 부식 때문에 좀 소리가 좀 많이 나는 거고요. 어, 릴링 자체는 뭐 이제 괜찮습니다. 그래서 이제 기아라든지 이런 부분까지 교환을 해버리면은 뭐 비용이 너무 과다하게 나오기 때문에 이건 이 상태에서 사용하는데 문제가 가끔 제가 해드렸고, 그리고 베어링은 총 네 개 고착이 되어 있는 부분들은 다 일단 제가 교환을 해드렸습니다. 예, 작업 완료되겠습니다.